새벽 그림자 사이에 뜀박질하는 불빛은 모닥불 같은 선선한 아침에 저기 아래는 우리의 보금자리.
Attention all passengers traveling abroad. If you are carrying live reptiles or their
지금의 침묵은 기회일까, 내 기대일까, 또 그냥 나만의 생각일까. 반쯤 뜬 태양 위에도 차를 포개고 앉아서 그냥 가만히 걷죠. 따뜻한 이불 슬며시 햇살이 우릴 부르는 오늘 밤.
임시 홈스테이 방 도착했는데 주인 아주머니 너무 좋으시고 이거 찐빵 같이 생긴 거 주셔가지고 약간 슈크림 찐빵? 이거 먹고 정리 좀 하고 씻고 좀 일찍 자려고요. 이게 제가 이번에 가져온 어댑터예요. 해외에 오래 있으려면은 이런 어댑터가 무조건 필수템 중에 하나거든요.
찾아봤는데 이게 진짜 리뷰도 가장 좋고 그리고 또 너무 예쁘고 요 그 국가별로 콘센트 꽂을 수 있는 어댑터랑 원래는 이게 분리되어 있어서 따로따로 챙겨와야 되는데 하나로 지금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일단 편하고 유럽이든 일본, 중국도 물론 가능하고 미국, 호주, 영국 다 되는, 저는 지금 캐나다에 있으니까 캐나다는 이제 미국이랑 같은 걸 사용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해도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엄청 덜렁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얘는 푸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뒤에를 당겨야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막 덜렁거리거나 빠질 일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USB 포트 2개, C타입 포트 2개 이렇게 있고 콘센트 꽂는 게 4개나 돼요. 그래서 저는 많이 꽂아놓는데 이게 또 고용량이어서 부하가 될 일이 거의 없는 그런 안전한 콘센트이기 때문에 고데기 같은 거까지도 쓸 수 있는 용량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콤팩트한 파우치를 같이 주셔서 너무 예쁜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갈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패키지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은 이렇게 내돈내산으로 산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조금 더 큰 거고 온오프 스위치가 따로 있어서 오래 머무시는 분들은 요것도 같이 사서 오면 이거 침대 옆에서 이렇게 쓸 수도 있다. 이걸 제 멀티 어댑터로 잘 쓰고 있습니다. 완전 중국 느낌인데? 신기하다. 음식점도 있고 이게 주스가 싸긴 싼 것 같은데 너무 커요. 그리고 오트밀 사려고 합니다. 사이즈가 다 왜 이래? 하늘이 뚫려 있는 것 같아요. 햇빛이 너무 세서.
여기가 도서관이네요. 진짜 너무 귀여운 애기용 카트. 밀크 모찌즘? 신기하다. 이렇게 있고요. 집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버스도 탔는데 버스는 엄청 더럽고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노숙자들도 많이 탄다고 해가지고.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집. 집이 너무 예쁘고 빛이 너무 좋고 그래서 카페를 찾다가 가지 못하고 오늘 다시 할 일을 집에 가서 하려고요. 이렇게 마을에 중고책 넣어놓는 곳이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게 참 좋단 말이지. 귀여운 거. 빨리빨리 막 이런 것보다 뭔가 이렇게 사람 냄새 나고 이런 거? 오늘도 평화로운 집 앞 공원. 진짜 버스가 아예 안 오네.
갈매기다, 갈매기. 오, 바다, 항구네, 항구.
Skin ka
지금 커머셜 드라이브 쪽에 있는 아이스비스 와서 여기서 신분증 신청하려고 해요.
Sunshine, sunshine is over me, she gets over me. Sunshine is over me, she gets over me, she will love all the above. First and pretend peaceful world, who will define whatever they say? We stay the same. Oh.